미안해. 시카고의 Hard to Say I'm Sorry는 천구백팔십이 년 히트곡이다. 최근에 포르테나가 리메이크하면서 네 명의 테너가 빚어내는 환상적인 화음으로 재탄생했다. 크로스오버 그룹 포르테나의 버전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지만 이 노래와의 추억은 중학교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당시 라디오를 즐겨 듣고 신청곡 엽서도 자주 보내던 사춘기 소녀였다. 전영록이 디제이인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엽서가 두어 번 소개되기도 했는데 가장 압권은 팔십이 년 황인용의 영팝스였다. 비오는 평일 저녁 집 전화기에선 낯선 남자의 음성이 들렸다. 곽지연 학생인가요? 네, 맞는데요. 누구시죠? 아, 저는 황인용의 영팝스 피디예요. 장난 전화인 줄 알았다. 즐겨 듣는 라디오 프로그램 피디가 왜 내게 전화한단 말인가? 네? 우리 프로그램에 엽서 보내셨죠? 시카고의 Hard to Say I'm Sorry 신청하셨고요. 터져나오려는 비명을 꼭꼭 눌러 담으며 차분히 대답했다. 아, 네, 보냈어요. 사연이 좋아서 오늘 황인용 디제이와 연결하려고요. 괜찮으시겠어요? 요즘 말로 오엠지, oh my god이 저절로 나오는 순간이었다. 눈앞이 하얗게 되며 정신줄을 놓았다. 무엇부터 해야 할지 분간도 안 되었다. 이런 일을 매일 겪을 프로듀서 아저씨의 차분한 안내에 따라 전화기를 내려놓고 라디오에 집중했다. 나와 황인용 아저씨의 통화 내용을 녹음하기 위해 빈 카세트 테이프도 준비해 놓았다. 비오는 날을 그때도 싫어했는데 이런 행운이 오다니. 통화가 끝난 후에도 믿기지가 않았다. 테이프가 닳도록 녹음본을 듣고 또 들었다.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여자아이의 목소리가 무척 낯설게 들렸다. 다음 날 아침 조회도 하기 전에 교단에 올라가서 테이프까지 틀며 자랑을 해대었다. 떠드느라 정신없는 중삼 여자아이들이 제대로 듣기나 했을까? 그래도 나는 극구 그걸 다 틀고서야 교단에서 내려왔다. 이 노래는 가사도 좋지만 제목 자체가 많은 의미를 내포한다. 때로는 노래를 굳이 안 들어도 제목만으로도 마음이 울린다. 그것으로 충분히 좋을 때가 있다. 부부 사이, 부모 자식 간에도 미안해를 누가 먼저 말하느냐에 따라 관계가 많이 달라진다. 젊을 때는 무조건 나는 잘못이 없다는 착각에 사로잡혀 미안해를 내뱉으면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 무식한 고집이고 자존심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미안해를 쑥쑥 잘도 내뱉는다. 처음에 어렵지 익숙해지면 쉬운 말이 미안해다. 회사에 다닐 때 우리 팀 직원들에게 자주 하던 말이 있다. 때로는 미안하다는 말이 가장 쉽다. 미안하다고 하면 그 자리에서 일이 마무리된다. 하지만 미안하다고 말할 기회를 놓치면 뒤끝이 남는다.
나 역시 더럽고 치사하고 그다지 잘못한 게 없을 때라도 먼저 미안하다고 말한 적이 몇 번 있다. 그러면 오히려 상대가 놀라면서 더 미안해한다. 미안해의 힘이다. 미안하다는 말이 하기 힘든 만큼 한번 입 밖으로 나왔을 때의 파워도 크다.